다니엘 오백이십칠 예심 찾기. 주님, 나 여기 있어요. 편지 쓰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열심히 살았습니다. 주님, 나에게 네가 원하는것이 무엇이냐 하고 묻습니다. 주님, 동행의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영의 눈으로 실질을, 실체를 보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손가락을 저의 귀에 넣고 저의 귀를 뚫어주십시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체액으로 저의 혀를 만져주십시오. 묶인 혀가 에바다 풀려 선한 말만 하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발과 저의 발을 하나로 묶으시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주님, 백신 후유증에서 완전히 놓임받도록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 받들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라크.